베드로전서 3장. 이와 같이 아내들아, 자신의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어떤 자들이 말씀에 불순종하여도 아내들의 행동을 통하여 말씀이 없어도 얻어지게 하려 함이다. 그들이 너희 경외함과 순수한 행동을 보기 때문이다. 외적으로만 너희 머리를 단장하거나 금으로 치장하거나 장식한 옷으로 입는 그런 자가 되지 말고 오히려 마음은 숨은 사람인 불멸함 가운데 온유하고 차분한 영으로 할 것이니 곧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것이라. 이같이 참으로 전에는 거룩한 여자들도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로서 자신들을 치장하였으니 자신들의 남편들에게 복종하였다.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그를 주인이라고 불러서 말을 들었던 것과 같이 너희도 선을 행하며 또한 어떤 사람도 두려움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자녀들이 되었다. 이와 같이 남편들아, 여자는 연약한 그릇 같다는 지식을 따라서 함께 살면서 생명의 은혜와 함께 상속자로 특권을 부여할 것이니 너희 기도가 방해되지 않게 하려 함이다. 마지막으로 너희 모두는 같은 마음을 가지고 동정하며 형제 사랑하고 인정 있으며 겸손하고 악에 대해서 악으로 혹은 욕에 대해서 욕으로 되갚지 말아라. 그러나 오히려 축복할 것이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며 너희가 복을 물려받게 하려 함이다. 이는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들을 보기를 원하는 자들은 악에서부터 그의 혀를 금하고 또 속임수를 말하지 않는 그의 입술로 그로 악에서부터 돌아서고 선을 행하게 하라. 그로 평안을 구하게 하고 또한 그것을 추구하도록 하라. 주님의 눈들은 의로운 자를 향하며 주님의 귀들은 그들의 간구에 있다. 그러나 주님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대항하신다. 또한 만일 너희가 선을 열심히 행한다면 누가 너희를 해하겠느냐? 그러나 만일 너희가 의를 인하여 고난받으면 복이 있는 자들이다. 너희는 그들의 두렵게 함을 두려워하지 말고 교란당하지 마라. 너희 마음들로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너희는 거룩하게 하고 너희 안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너희에게 말을 묻는 모든 자들에 대해서 대답을 항상 준비하라. 겸손함과 두려움과 함께 선한 양심을 가져라. 그래서 너희가 비방당할 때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선한 행동으로 창피를 당하게 하려 함이다. 이는 선을 행하고 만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고난받는 것이 악을 행하는 것보다 낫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들에 대해서 고난 당하셨으니 의인이 불의한 자들을 위하신 것으로 이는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셨으니 육체로는 죽음을 당하고 그러나 영으로는 살아나게 되셨다. 그 영으로 그분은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셔서 전파하셨다. 전에 그들은 불순종하던 자들이었으니 방주로 준비되었던 노아의 날들에 하나님의 인내가 기다렸던 자들이니 물을 통하여도 살아남은 자들을 몇몇이니 이들은 8명의 생명들이다. 이제 유사하게 이제 세례가 너희를 구원하였으니 육체에서부터 더러운 것을 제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선한 양심의 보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한 것이다. 그분은 하늘로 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시니 천사들과 권위자들과 그리고 능력자들도 그분께 복종해졌다.